저 이종원입니다. 자, 여러분 저 정동 신곡 바다 부채길이에요. 이게 어디냐면 여러분 저 예전에 그 드라마에 그 나왔던 정동진이라는 데 아시죠? 정동진. 그 옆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천연기념물이에요. 한 2.86km. 그러니까 평지길을 걷는 거예요. 바다 위에. 그래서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게 60년 만에 개방이 됐어요. 그래서 요게 입장료가 없었는데 한 3,000원인가 이렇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9시에 개방하니까 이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정동진 가서 친구들하고 몇 번 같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동진까지 기차가 여기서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기차 타고 가서 거기서 아침 여기 갔다가 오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가는데 이 드라이브길이 되게 예뻐요. 그래가지고 이 바닷길 옆으로 길이 놓여 있는데 혹시 나중에 차를 가져가시면 여름 휴가 때 한번 나중에 가보시라고. 그런데 동해고속도로 옥계 IC에서 빠져나오면 이제 헌화로라고 있어요. 헌화. 여기가 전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다하고 옆에 붙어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브 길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을 여러분 드라이브를 이제 하게 되는데 여기 아주 재미난 바위가 있어요. 아, 이게 봐요. 드라마 시그널이라는 데서 여기서 마지막 촬영을 여기서 했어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여기에 합궁골이라고 해요. 합궁골. 이게 이제 남근석이에요. 남근석. 그래서 아침에 해가 비치면 여기 여근곡이에요. 그래서 여기 딱 비쳐가지고 합궁이 된다 그래가지고 합궁골인데 이거를 뭐 보러 가면 나중에 이제 애를 낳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가는 곳이에요. 근데 남근석만 이렇게 놔두면 되는데 여기 또 알 두 개는 왜 갖다 붙였는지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요. 하여간 문제. 하여간 내가 이거 하지 말라고 내가 저기 예전에 그 여기다 얘기를 해놨는데 아 이거 너무 어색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바다 부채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최장의 해안 단구가 3km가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걷냐면은 바로 이렇게 부채바위예요. 그렇죠? 이쁘죠. 그래서 거의 삼각형 모양의 이런 바위, 부채를 거꾸로 세운 모양 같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핑크스 모양 같죠? 얼굴 보여요? 이 사람 얼굴처럼 스핑크스 바위. 투구, 여기 사람들은 투구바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다 위에 이게 바닷길이 놓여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그럴 필요도 없어요. 옆에서 이렇게 보는데 바다가 철렁철렁 거려요. 그러니까 2.86km가 다 이런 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다하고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길이죠. 그래서 흙을 밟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계속 바다만 가는 그런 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다양한 바위들이 많아요. 얼굴 바위. 그래요? 예. 그 다음에 강아지 같아요? 예. 제가 발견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주상절리대 이런 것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여름 휴가 때 여기를 한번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면은 그 유명한 드라마 모래시계가 나왔던 곳이 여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모래시계를 여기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모래를 채워놔가지고 이게 뚝 떨어지는데 여기 다 떨어지면 365일 되는 거예요. 365일. 그래서 아주 특이한 모래시계가 있고요. 여기가 바로 예전에 고현정이 앉아, 혹시 기억나시죠? 드라마 모래시계에서 바바바밤 하면 여기에 고현정이 앉아가지고 촥 바다를 바라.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모래시계에 그 감동을 되새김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옛날에는 이제 고현정 나무였어요. 고현정 나무. 그랬는데 고현정이 결혼을 해가지고 시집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시집 갔으니까 사람들이 인기 없다 그래가지고 이름을 바꿔버렸어요. 뭘로 바꿨냐면 그냥 모래시계 나무로 바꿨어요. 모래시계 나무. 그럼 고현정이 다시 이혼을 했어요. 그럼 다시 고현정 나무로 바꿔야 되잖아요. 아직 안 바꾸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하여간 그때 요만했던 나무가 지금 이렇게 커졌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동진의 일출은 가장 예쁜데 여기에, 지금 없는데 여기에도 또 이제 범선이 하나 있는데 옛날 사진이라서 요 옆에 이제 해가 떴을 때가 제일 예뻤어요. 그래서 여러분 올 때 여름에 이게 동해안의 일출의 기운을 느끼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척에 이제 숨겨진 해수욕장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정동진 바로 아래가 삼척이에요. 그래서 삼척에 가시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취재했을 때 와, 이렇게 예쁜 취재. 그래서 제가 제 제목을 뭐냐, 한국의 사이판이라고 한 해수욕장이 바로 이 부남 해수욕장이 삼척. 한 200m밖에 안 돼요. 그래서 조그만데 저기 숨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예쁘고 아늑한 그런 곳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성이 하나 있고 여기 해신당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마을에 사고가 안 나게 해달라고 해신당이 있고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파라솔을 갖다 놨는데 혹시 뭐 큰 해수욕장만 다니다가 좀 조용하고 아늑한 해수욕장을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삼척의 부남 해수욕장을 꼭 한번 가세요. 그러면 그분들이 백사장이 정말 좋고요. 아이들이 이게 수영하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는 맹방해수욕장인데 워낙 커가지고, 근데 제가 여기 왜 얘기를 하냐면은 영화에 보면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때 여기서 촬영을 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맹방해수욕장에서 이게 송어 잡기도 이게 합니다. 여름에 가면. 그 다음에 여러분 저기 황영조의 고향이 바로 여기예요. 초곡마을. 그래서 황영조의 엄마가 제주도의 해녀였는데 이곳에 시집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마을 사람들하고 어떻게 그냥 눈이 맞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머물게 살게 됐어요. 그래서 황영조 부인이, 아, 황영조 엄마가 제주도 해녀다 보니까 여기에 가면은 그 물속에서 이게 조개 막 이런 걸 주거든요. 그래서 심폐호를 좋아요. 그렇잖아요. 그 난 자식이 황영조예요. 그래서 황영조는 나중에 몬주익 언덕을 갈 때 그 언덕을 치고 올라가는 것이 엄마 영향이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시면 뭘 드셔야 되나? 황영조 어머님이 따온 전복 해삼을 드시면 된다. 알겠죠? 그게 어디냐면 초곡마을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몬주익 언덕을 그대로 재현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건 진짜 제가 바르셀로나의 몬주익 언덕에 가서 직접 찍어 갖고 온 거예요. 거기에 가면 황영조의 이런 조각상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손잡고 찍었는데 전혀 안 어울리죠? 이게 황영조 어머니. 그래서 이렇게 이 마을 안에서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드셔보면 황영조도 생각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동해안의 해수욕장이 주로 이게 휘어지지 않고 직선으로 돼 있어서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해수욕장 중에 최고로 사람도 많고 모래가 좋은 곳이 용화해수욕장이에요. 용화해수욕장. 용화해수욕장. 여기 물 색깔 보세요. 거의 사이판 색깔 비슷하게 정말 예쁘죠. 그래서 혹시 여름에 해수욕장을 가시겠다면 용화해수욕장에 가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뭐 시설도 잘 돼 있고요. 물도 깨끗하고. 근데 여기에 보면 요 해양 레일바이크를 탈 수가 있어요. 이 자전거를 타는데 바로 바다가 바로 옆이에요. 그래서 자전거를 딱 타면 와, 파도가 철렁철렁 그래서 우리나라에 수많은 레일바이크 철로 자전거가 많은데 그 중에서 여기가 경치는 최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시면 여러분 힘드시니까 손자들 보고 밟으라 그러고 아들 보고 밟으라 그러고 여러분들은 그냥 경치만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척의 레일바이크 바로 용화해수욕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송림도 있고 그 다음에 바다 경치 보면서 이렇게 오는데 올 때는 이거 타고 오는 것이 아니라 또 버스 타고 와요. 그래서 셔틀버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게 아까 저기 하여간 여름 성수기 때는 좀 예약하기가 쉽지 않다는데 뭐 전날 예약을 하거나 인터넷에서 예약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아까 용화해수욕장, 이 용화해수욕장 요 아래 여기가 바로 장호항이에요. 장호항. 장호항에 가면 이런 한국의 나폴리 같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면 이렇게 섬도 있고 이렇게 물놀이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수영해가지고 스노클링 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스노클링을 앉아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걸 타시면 돼요. 투명배. 투명배를 타면 바닥이 이게 훤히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한 대당 2만 원이니까 여러분 요번 여름에 그래서 앉아서 이 예쁜 그 조개 막 이런 게 막 보여요. 그래서 이걸 꼭 한번 추천을 합니다. 아주 예쁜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니면 아이들은 이렇게 스노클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용화해수욕장에 가면 낚싯배를 탈 수 있어요. 낚싯배. 그러면 뭘 잡냐면 가자미를 잡아요. 가자미. 가자미 탁 잡는데. 예. 근데 안 잡히는 경우가 있죠. 안 잡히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장이 잡아줘요. 이런 거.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저기 뭐 돈 아깝지 않아요. 가면 안 잡혀서 이다 뭐 투덜투덜 거리면 선장이 잠깐만 기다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잡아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뭐 하여간 낚싯배 체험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등산을 있잖아요. 여기 앞산 전망대까지 등산을 할 수 있으세요? 그런 체력은 되시나?
되시죠? 못돼요? 그러면 한 30분 정도만 걸어 올라가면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숲을 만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게 어디냐면 삼척의 중경로라는 중경로 거긴데 여기는 밑에서 차를 대고 <clears throat> 거기가 막아놨어요. 그 천연기념물을 해서 걸어서 한 20, 30분을 가야 돼요. 이런 길이 펼쳐져요. 이런 길. 대한민국의 숲 중에서 가장 저기 아름다운 숲이에요. 그래서 이런 한 50m 되는 소나무가 쫙쫙 뻗어 있는데요. 단 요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30분 정도 걸려요. 근데 내가 30분을 와서 천국을 맛보겠다라면 삼척의 중경로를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사람이 요만하잖아. 사람이. 이게 다 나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그래서 아까 삼척에 내가 지금 좋은 부남해수욕장이나 좋은 해수욕장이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 들렸다가 여기를 같이 들리시면 딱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남해수욕장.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 산책로가 있어요. 그렇죠? 자, 요게 저 우리나라에서 그 소나무 경연대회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저기 혹시 정이품 소나무라고 아세요? 저기 속리산에 가면 거기 벼락 맞은 거 아시죠? 그 벼락 맞아가지고 야 이거를 이제 이세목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그래가지고 그 전국에 그 소나무 예쁜 소나무 중에 이제 접을 맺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쁜 소나무 선발대회를 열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울진, 삼척, 양양 이런 데서 5개 소나무가 이제 선발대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 산림청의 관계자 이렇게 싹 보더니 여기가 이 나무가 1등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중경로 가면 있는데 어쨌든 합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전 세계 최초로 소나무 혼례식을 여기서 벌여요. 누가 <clears throat> 오냐? 혼주는 누구냐면 속리산에 보은에 있거든요. 보은 군수가 여기로 와요. 삼척시장 여기서 와가지고 서로 소나무 결혼식을 하고 합방을 해야 돼요. 합방. 합방은 저기 어디서 할 거냐면 그 보은에 있는 그 저기 저기 아까 저 보은에 있는 그 소나무 있잖아요. 그 소나무 벼락 맞은 소나무에 꽃가루를 갖고 와가지고 어떤 아저씨가 올라가가지고 거기다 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나온 나무가 우리나라에 5그루가 있어요. 5그루. 그래서 한 그루는 제가 알고 있는데 어디냐면 저희 남산에 가면은 소나무 공원이 하나 있어요. 거기다 옆에다 심어놨어요. 그래서 아니 왜 여기다 심었냐 했더니 애국가에 보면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있잖아. 그래서 거기다 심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또 산림청에도 하나 심어놓고 막 그랬습니다. 하여간 그래서 그 나무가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 그런 대표적인 소나무가 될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삼척에 가가지고 수영도 하고 막 숲도 보고 그러다가 딱 3박 4일 잡으면 2박 3일 잡으면 꼭 하루는 비가 와. 그럴 때는 어디를 가느냐면 백운굴하고 환선굴이 있어요. 바로.
여기를 가시면 비 올 때 가면 되게 좋아요. 비가 쫙쫙 내릴 때는요, 이 안에 폭포가 많아가지고 폭포가 쫙쫙 올라오면 여러분들은 그냥 정말 멋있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폭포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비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 올 때 돌아다니기 힘들잖아. 그때는 동굴을 가야 돼요. 동굴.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휴가 가가지고 야, 이거 동굴, 그 다음에 해수욕장, 숲, 아까 준경묘, 이런 걸 다.